야, 이제 팬텀도 쉽게 잡는다.
아, 좋겠다. 아, 가스타 근처에 있어. 아, 어떡해. 아, 아. 진짜 마지막 희망. 다이아몬드 곡괭이 만든다. 만들었다.
야.
진짜 마지막 희망. 다곡 곡괭이.
아!
어! 어!
뭐야, 저 도전과제 뭐야?
어딨어?
왜?
어딨어? 형 보고 싶었어.
뭐야, 어떻게, 어떻게, 왜 저런 옷장이 생긴 거야?
형 보고 싶었어. 야, 이게 가능한 거냐 이게 진짜? 이게 진짜 가능한 거냐?
시선을 채울까?
이게 진짜 가능한 거냐 이게 진짜?
어, 대단했습니다, 휴먼. 쉬세요. 쉬어.
야, 이걸 이걸 내가 성공합니다. 이걸 이걸 내가 성공합니다.